마찬가지의 논리로서 그렇게 됐는데, 이 우리 교회가 저녁 예배가 없어진 지가 몇 년 됐는데, 여러분 저녁 예배를 내려놓은 아주 중요한 이유가 한 가지, 가장 중요한 이유가 있어요. 그게 뭐냐면 주일날 예배를 드렸는데 여러분들이 여기서 이제 은혜를 만약에 받게 됐는데, 근데 저녁 예배, 오후 예배를 또 드려. 이제 말씀이 들어왔는데 지금 말씀이 나한테 자리 잡아야 되는데 또 들어. 또 말씀이 여기 이 머릿속에 들어와요. 저녁 예배 때. 그러니까 또 아멘 하죠. 두 개가 막 혼합이 돼. 그러다가 이게 집에 딱 왔더니, 아 그래도 또 말씀으로 삶을 살아야 되겠다 생각을 해가지고 저녁에 씨비에스 방송을 또 들어. 그래서 세 번 막 듣고, 그래서 방송 듣고 또 은혜를 받아. 그리고 난 다음에 아침 새벽에 일어나면 새벽 기도 와서 또 말씀을 들어. 그리고 또 짱목과 말씀 수다를 들어. 그 다음에 김동호 목사님 말 들어. 그리고 또 나와서 유튜브에서 이것저것 들어요. 자, 그러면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설교를 많이 들으면 설교를 판단하기 시작을 해요. 어느, 어느 거 설교 좋다? 여러분, 그 내가 어느 설교가 좋다, 어느 설교, 어느 방송이 좋다 이런 말을 갖는 순간부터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자기 마음에 뜨거운 마음이 아, 없습니다. 안 생깁니다. 머리가 커지고 이거 이 설교가 좋고 안 좋고 판단만 하게 되지, 그게 내가 이 설교 하나로 충분하고, 설교를 제가 잘한다는 얘기가 아니에요. 예를 들면 주일 설교 하나로 충분하다고 저는 생각하는 사람이에요. 그러면 이 말씀을 가지고 내가 말씀을 이 받고 난 다음에 이 소그룹 순 모임에서 나누고 충분히 자기 것으로 만들어 소화를 시켜야 되는데, 대부분은 그렇지 않고 막 그냥 이야기를 하고 또 듣고 또 듣고 또 듣고 하니까 어떤 상황이 되냐면 마음이 전혀 뜨겁지 않는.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. 내가 마음이 뜨겁지 않은 이유는 너무 많이 말씀을 듣고 있는 거예요. 내가 말씀을 쉐어하거나 말씀을 갖다가 내가 고백하는 게 아니라 계속 듣는 겁니다. 그런 사람이 어떻게 마음이 뜨거워질 수 있겠는가?